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입니다. 아마 이 집은 구미에서는 보리밥집이라고 하면은 가장 구미에서 유명한 집일 겁니다. 그냥 감칠맛 이런 거, 그리고 뭐 도토리묵 이런 것도 맛있고, 그리고 뭐 참기름이나 고추장, 도토리묵까지 직접 다 만드시기 때문에 정말 믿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곳이고요. 오늘 가볼 맛집의 주소는
경북 구미시 봉곡남로 15길 32
위치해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게 무슨 초등학교고?
선주초등학교라고 써있어.
선주초등학교구나 여기.
짠! 재동이 보리밥입니다.
장구야! 장구 생각나노.
제동이.
<laughs> 아, 동생 중에 그 제동이라는 동생이 하나 있어가지고. <laughs> 예. 아, 그림 시골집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 자체가 레트로 감성이 아주 그냥 터져나갑니다. 시골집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곳입니다. 시골집 분위기 물씬하게 풍겨나옵니다. 아이고,
연못도 있네. 여기 옆에.
매난 연못도 있고 토깽이도 있고.
<laughs> 토끼.
토끼다. 토끼, 토끼, 토끼. 저기 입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재동이 보리밥의 영업시간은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인데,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 오후 2시 20분부터 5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토요일, 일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넓은 아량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동이 보리밥집. 여기 주차장은요, 요 앞쪽에 주차를 쭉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건너편 시민행복 주차장이라고 이렇게 조성이 쫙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차를 하시고 밥을 편안하게 드시면 될 것 같네요.
향도 군데군데 있구나.
딴 사람 없어.
메뉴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보리밥은 2인부터 가능하고요. 도토리묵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해.
오, 도토리묵 김가루 듬뿍
어.
지금도 만나고
그래서 안 움직이려고.
직접 만드시는 도토리묵입니다.
그냥 너무 어려워. 안 움직이고 있어 보고 너무 그냥 하다가, 응, 응.
그러니까 차라 그래. 나 몰랐었거든.
야, 참을 수 있겠어, 술?
몇 하겠어.
막걸리?
어? 막걸리 참을 수 있겠어?
그런데 요즘은 정말 조심해야 돼.
오늘 비도 오고, 어?
내 언니들 만나면서 많이 느끼는데, 학교 이런 거 마주치면
아, 심란하다,
지기네.
어디 섣불리 움직이려고 또 안 해.
마음이.
나 지금 바뀌었어.
먹어야 될 거 못 먹으니까.
포지션을 바꿨어. 그래서.
나도 그냥 모르면 일단 물어봐.
그냥 가만히 있어 보려고.
그래, 물어봐.
안 움직여야 되겠어. 있다가 흐름 봐가면서 막 뭘 해야겠어.
음.
그치? 응. 좀 거나
보리밥 나왔습니다. 보리밥은 갖가지 야채.
와.
이름을 모르겠답니다.
음.
말해주실 분들 아는 거라고는 콩나물, 무, 김, 상추, 무, 여기서 하고, 뭐 일단 야채로 통일 야채고,
상추, 무, 양배추. 되게 푸짐하다요.
보리밥.
맛있어.
아,
되게 낙천적이다.
다진 고기인가 보지?
그치?
응?
좀.
고기?
다진 고기 살짝 올라가고, 그 다음에 청국장.
모르지. 개인관계에서만 그러려고 하는 거지.
기호에 따라 청국장 드시고 싶은 분은 청국장 드시고, 된장찌개 드시고 싶은 분은 된장찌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게 사람마다 다 있으니까.
이거 비지다.
아, 비지네. 청국장이 아니고.
아, 비지 된장찌개인가 보다. 비지.
괜찮게.
비지네, 비지. 근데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
팬이 그렇거든.
뭐?
나는 그냥 배워서 내려온 게 사고서
계란 후라이가 없네. 계란 후라이, 비빔밥에는 계란 후라이가 핵심인데.
수식이랑
에잉. 자, 이렇게 해서 보리밥 2, 도토리묵 하나 완전 다 나왔습니다.
다 넣어볼까?
같이 갔거든.
조금씩?
마트에 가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그래 내가
뱀 나오겠다.
어?
막 빅빵 나고 밀치고
뱀 나오겠어.
근데 이거 진짜 건강식이네.
막 끌어당기려고 하면은 막 이런
완전
지금 딱 좋네.
그래서 시간을 줘야 된대 맞아.
건강식이지, 진짜.
지금 이런 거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서 자기 길이 만들어질 수
그렇지. 몸 생각을 하면서.
다 넣어야겠다.
있도록 기다려줘야 돼, 선생님한테.
엄청 푸짐해.
맨날 들고 있는 거 아니야? 기다려줘.
묵도 아니야?
아, 아닌데 잘 안 돼. 잘 안 되지. 안 되면 다 안 돼. 잘 안 돼.
비지.
나 혼자 막.
언니,
그래서 오해할 거야. 그냥 오해하려고. 아침에 일찍 가지 마라.
왜?
꼭 겹쳐있는데, 응?
나 잘라야 나 잘라고 싶어.
네가 자랑하지 말라고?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둘은 여자친구랑 그래가지고 아직은 좀 저거도 다 준비하고
응. 우리 불만이 있구나. 계란이 맞나 봐.
우리 준비한다 이거.
부산에 얼마나 있길래? 1박 있게? 2억 있게? 선물 한 개 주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허.
들어봐. 잘, 잘 놀다가 수업 좀 드시면은
많이 드십시오.
응.
내가 여기서 약속을 할게.
좀 걸어 먹어야지.
되게 부담스러우셨잖아요.
응. 그리고 나는 의자 옆에 있었어.
어.
먹어봐.
나 딸 낳고 싶어.
비지. 비지 좋아하는데.
근데 그랬는데 넌 딸 없는데 이런 말을 지민이가 고추가 크거든. 뱃속에 있는데.
내가 집에서 할 때는 왜 빨갛게 김치 넣고 했잖아. 고기 넣고.
아들이 좋겠다 내가.
근데 된장에 넣어도 맛있다.
근데 아들 보려고 간 게 아니었어. 선배 보려고. 근데 선배는
와, 진짜 부드럽다.
어.
2개월 처음 하잖아.
와, 고소함의 끝판왕.
사진 찍었다는 줄 알았는데.
이게 비지가 있는 거 보니까 두부김치, 두부도 이렇게 하시는가 보다.
그냥 아들이라고 하면
요즘은 다 직접 한다니까.
뱃속에
두부까지도.
와, 진짜 맛있다.
김치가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얘는 이 빼박이다.
된장찌개.
이거는 딸일 수가 없다는 거야. 난 딸
와, 이거거든. 굉장한디?
아, 된장찌개 먹고 싶다 했잖아.
그냥 어릴 때
근데 너는 아들이잖아.
원래 계속 진짜 맛있는 된장찌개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맛있네.
맞아. 응. 사주상에 아들 셋이래. 하나는 없고 하나는 더 있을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
된장찌개만 먹어도 크게 짜지도 않고.
딸이 없대? 내 인생에. 난 좀 충격이었어. 왜 나는 딸이 없을까?
완전 맛있네.
사주상으로 그런가?
와.
전쟁 생각하는데 그 전에 그래, 우리 어머님이 그 중 때문에 나한테 더 상처를 안 준 거지.
와.
오늘은 건강식이다, 진짜.
당신 아들한테는 애가 안 보여.
진짜 맛있네.
응.
근데 내 인생이 돼지 인생이라고.
야채 필요 없어?
돼지 대 돼지 인생.
어?
야채 더.
아, 나 야채 필요 없어. 당신 다 먹어. 나는 야채 이 정도만 먹어도 1년치 야채를 다 먹는 거야, 나는.
아휴. 야채 진짜,
그래. 이건 내 고기.
맛있다.
맞아.
이 보리밥에 뭐 살짝 밑간 하는 것 같은데? 아, 감칠맛 엄청난데, 밥에서.
밥입니까? 이게 또 반찬에 참기름하고 다 이게 있으니까 굳이 막 참기름 더 추가 안 해도.
나는 그냥.
그리고 고추장이 달고 짭조름해.
고추장도,
고추장이 맛있어.
내가 사주는 전
고추장이 찐이야.
진짜 맛있네. 아.
맞아. 아버님 쪽에 내가 좀 중요해.
비빔밥.
계란 후라이만, <laughs> 끝까지 계란 후라이 얘기 나온다, 이제. 계란 후라이만 있었으면 딱인데.
깊 이런 거죠.
뭐 아쉬운 대로
다 안 오는데도
아,
콩이라도 한잔 하십시오.
가운데 동그라미 남겨지면 혼돈이 되더라고.
나는 어릴 때 그랬단 말이야. 완전 VR 해가지고 얼굴은 통통하고 그랬거든.
언제쯤 적응할 것 같아요?
눈 빼고 다 너야.
안타깝다.
나? 다른 사람은 뭐 3개월 하는데 나는
이놈의 살 뺀다고.
그냥 남자라서 괜찮아.
나 눈이 뻐끔하잖아.
나 늦게 오는 거로 해야 돼.
어우, 좋다.
늦게 가면 거의 한 8시
이래서 그런데 이래서
또 한 바퀴 돌아서 물어봐야 되고 이렇게 그 옆에 있는 사람한테 계속
요즘은 야채 많이 먹어.
근데 야채 많이 먹어줘야 돼.
물으면은 피해자는 그 사람은 계속
묵도 다이어트 음식이지?
아니 다 사람들이
묵은 많이 먹어도 돼, 살았죠.
뭐든 많이 먹으면 살쪄. <laughs>
<laughs>
옆에서 이거 어떻게 하는
아이고, 와, 되게 탱글탱글하네.
근데 뭐 선배 전화하고 하는 거 보니까 금방 적응하는 것
오징어. 오징어 그거.
근데 그렇게 하고
놓칠 때도 있는데 그냥 왜 저녁에 할 일 없을 때 있잖아요. 그냥 카페 이렇게 그냥 보면
그리고 이 당황할 합격증은 나는 합격증 바로 안 줘.
뭐 애들 그 정보도 많잖아. 여기 엄마들 많으니까 뭐 애들 뭐 치약 정사하고
처음에는 합격증을 뭣도 모르고 그냥 바로 줬어요.
이러면 묵밥?
많이 보고 요즘에 추워서
응?
이러면 묵밥 아니야, 묵밥?
그거는 그냥 안 주고 바로 주면 안 된다.
묵밥은 국물이 있어야지.
아, 그런가?
다 하고 시장 다 하고 네가 합격증 줘라.
그냥 무슨 핫한 게 뭐 막 엄마들 먹는 것도 하다 보니 간식도 핫한 거 있더라고.
이게 당황하면 안 된다고
뭐 엄폐하고
아우.
적혀 있는 거예요.
탄수화물 이렇게 뭐 그렇게 끓여가지고
합격증. 합격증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비싸.
합격증을 두 번 했고,
근데 그냥
그건 맞았어?
한 달 기간 두고 두 번, 차라리 두 개 친 게 훨씬 낫더라고요.
어, 요로였어. 그래서 얘들이 운전 많이 해.
그게 기억에 남지. 와, 체크 두 번 본 거는 그냥
애기들도.
심장
얼핏 이렇게 기억 남고.
병원에 링겔 꽂고 2, 3일
야채 있었는데,
아.
나 법집이라서
진짜 맛있다, 이거 양념장.
응? 야채 더 넣어요.
안 좋아한다고 돌아다니는 사람 응.
더 많이 넣어요.
그러면 뭐라고?
샤.
술 입에도 다 먹거든. 나비고 먹어.
밖에 놀랐겠어.
입고 내가 차 바래주고 있었어.
재미없는 사람이야.
진짜 위험하잖아. 아가씨 가다가 말고 막 머리 쓰고 왜 화를 내야 되는지 생각하고
아우, 콩닥콩닥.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금방 먹었네?
얘가 왜 화가 났지도 생각해야 되고 아무 말 맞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금방 없어지는데, 그냥?
말을 못하겠어.
이렇게.
이게 맛이, 아, 진짜.
내 공개
먹어봤던 감칠맛이 엄청 강하네.
감칠맛이 최고인데, 비빔밥?
그래, 근데 그거
먹어봤던 보리밥 중에서는 제일 맛있네.
내가 화를 낼 수가 없는 거야.
자기가 안 올려.
우리 여자
아, 묵도 엄청 푸짐하게 주시고, 진짜 두 명이서 와서,
네 청소 여자야. 정보는 아니고
예, 보리밥 2인 시키고, 도토리묵 시키면은 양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 내가 구미정보 여자고등학교 다닐 때
엄청 많아.
양이 엄청 많네.
밥 자체도 지금 야채가 많이 들어가니까 밥이 갑자기 두 배가 됐어.
맛있네.
이름 뭐지?
꿀맛.
하여튼 이름 그냥 억울해 돼. <laughs> 같은 대시. <laughs>
아, 양이 너무 많다. 이거 다 먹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아, 이거 잘 먹어야 됩니다. 이거 안에 청양고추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맛있지.
매콤하게 이거 진짜 감칠맛도 도토리묵 엄청 맛있고요.
네가 마음이 열
이 야채 양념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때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시큼시큼하지도 않고, 진짜 맛있게 잘 무치셨고, 보리밥도 된장 비지찌개,
얘는 딸내미 분명히 바람 막 그거 우연히 알게 됐어. 내가 결혼하는
그 감칠맛, 고추장도 직접 하시는 거고, 참기름도 직접 짜시는 거고, 다 직접 하시는 거다 보니까 믿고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인터뷰 받고 막 그랬어. 되게 예뻐. 그거 알게 됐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도 맛있게
엄마한테 알게 돼가지고
다 했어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엄마도 몰랐던 거야.
안녕.
엄마 알고 말한 게 아니라.